아버지, 저희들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아 서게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서 본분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더욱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 광야 사십 년 같은 인생길을 복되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상고할 때 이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듣게 하셔서 이 말씀을 듣는 자마다 그 영혼이 소성케 되어지고 그 영혼이 살아 움직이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이 무더위를 뚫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 예배하시는 모든 예배자들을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날씨가 무척이나 무덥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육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지치지 아니하고 늘 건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 위에 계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구약시대 이후로부터 약 사백 년 동안을 하나님의 선지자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도 없이 영적 암흑시대를 이스라엘이 지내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했고 왜곡된 진리를 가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너희가 이렇게 듣고 배웠지만 그게 아니라 그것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산이든지 호숫가든지 또는 회당이나 집이나 길을 가면서 쉴 새 없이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바로잡아 주시고 참 진리와 천국의 복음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주님께서 이런 가르치심과 행하시는 일들을 행하셨을 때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파 사람들, 대표적으로는 율법학자, 대제사장, 장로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백성들에게 그동안 가르쳐 준 것하고는 너무나 다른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셨거든요. 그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와 대제사장들은요, 권위를 내세우고 전통만 세우려고 했지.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집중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들은 보이는 세상의 것만 추구하면서 외식적인 삶을 보여주었다면, 그리고 권위만 내세웠다면, 우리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늘나라 천국을 바라보라고 하시고 말씀에 따라서 진실한 사랑으로 섬김을 실천해 보여주심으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게 되고 그들의 존재감이 흔들릴 위기를 맞게 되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핍박하고 공격을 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입니다. 사실은 회개했어야 되는데, 특별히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과 가장 입장 차이를 많이 보인 게 뭐냐면 바로 율법과 예언자의 말씀에 대한 것이었어요. 당시에 율법과 예언자의 말인 구약 성경이 읽혀졌는데요. 그런데 이 구약 성경이 많이 잘못 해석이 되어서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게 전해지고 행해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니까 그런 말씀이 아닌데 잘못 믿고 잘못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하나하나 바로잡아 주시다 보니까 마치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왔다, 선지자의 말씀을 무시하러 온 것처럼 오해를 받게 된 거죠. 거기다가 또 예수님께서는 말씀대로 살지 않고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던 그 바리새파 사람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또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고 그렇게 아주 이야기하시는 바람에 그들이 예수님을 더욱더 싫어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냐, 선지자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듣는, 그 오해를 듣는 예수님께서 오늘 십칠 절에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씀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구 절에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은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서를 보면요, 말씀하실 때마다 가르치실 때마다 수없이 구약 성경을 인용하셨습니다. 그런 걸 보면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굳게 믿으셨다는 거고요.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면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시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 아닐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율법주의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슨 느낌이 드세요? 율법주의자 그러면 성경대로 고집스럽게 사는 사람, 보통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런 율법주의자는 잘못된 걸까요? 여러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대로 고집스럽게 사는 사람인데 그게 왜 잘못된 겁니까? 절대 잘못된 신앙 아니지요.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 당시의 율법주의자들은요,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이 주장하는 게 뭐였냐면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율법학자고 서기관들이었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지 율법을 지켜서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여기 계시지만 만약에 우리가 어떤 행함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선을 행하고 뭘 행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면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구원받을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철저하게 믿음으로 받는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그럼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면 율법은 왜 지켜야 되느냐? 그럼 여러분, 율법을 지켜서 받는 것은 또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다면 율법을 지켜서는 바로 하늘나라 상급과 면류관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가리켜서 이루어가는 구원이라고 얘기하고 상급 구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은 복음 시대다. 지금은 성령 시대다. 그러니까 율법 시대는 다 지나갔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만 믿으면 되고 성령의 충만함만 입으면 되는 거지 율법을 행할 필요는 전혀 없다. 율법에 놓여서 자유함을 얻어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거는요, 엄청난 실수입니다.
이거는요, 잘못된 이단 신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유대교처럼, 유대교인처럼 무슨 뭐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또 유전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그건 아니죠. 여러분, 천주교는요, 아직도 유대교주의적인 그런 사고를 아직도 갖고 있어요. 왜냐? 천주교는 아직도 자신들의 교권을 지켜야 되거든요. 교황을 지켜야 되고 교황청의 권위를 내세워야 되기 때문에 온갖 의식과 제도와 형식과 전통을 오히려 만들어서 그걸 지키라고 하고, 또 천주교인들한테는 선을 행해야만 구원받는다고 가르치고 있는데 그런 행위로 구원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깨달은 종교개혁자 루터라고 하는 사람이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로마서의 말씀을 근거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못을 박아놓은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어떤 구약의 제사들처럼 짐승을 잡아서 희생을 드리거나 뭐 피를 뿌리거나 속죄제를 드리고 뭐 그래서 죄사함 받고 어떤 의식이나 형식을 따라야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이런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런 건 필요 없게 됐다, 그런 얘기. 또 지성소로 들어가는, 여러분 지성소라고 하는 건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지성소인데, 그 지성소 들어가는 앞에 성소 휘장이 가로막혀 있어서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가지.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실 때 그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확 찢어졌거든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고 죄사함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지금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산제사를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진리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믿음으로 받게 되는 게 구원이지만, 그러나 구원을 받은 자들은 반드시 율법을 지키고 그 말씀을 이루어가야 된다고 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율법을 지켜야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까? 왜 그걸 강요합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장차 이 인생을 마치고 장차 들어가야 될 천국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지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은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를 주여 주여 하면서 내가 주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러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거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말씀 듣고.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거든요. 나는 이 말씀을 그렇게 깨닫기 전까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예수만 믿으면 천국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못을 박으셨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들어갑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믿음으로 들어가지만 하늘나라에서 크냐 작으냐, 몇 고을을 차지할 것이냐, 어떤 상을 받을 거냐, 어떤 면류관을 받았을 거냐 하는 것은 바로 이 세상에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았느냐에 따라서 결정난다는 말씀입니다. 아마도 저 하늘나라에 가면, 저 천국에 가면 크고 작은 면류관이 있을 겁니다. 면류관을 많이 받은 분도 받을 분도 계시지만 죄송하게도 우리 교회는 없었으면 좋겠는데 개털 모자만 쓰고 계실 분 계실 거예요. 면류관을 한 개도 받지 못하고. 대개 예수 믿는 성도들 가운데는요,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그것으로 다 끝난 거 아니냐. 그러면 천국에서도 다 똑같이 누리게 될 줄 알고 이 세상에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제 뭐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됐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뭐 어떠냐. 그래서 아무렇게나 제멋대로 말씀대로 안 살아도 되는 것처럼 사시는 분들이 꽤 보여요. 그런 사람 때문에 기독교가 욕을 먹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잖아요. 그래서 믿는다고 하면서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타락을 하고, 교회 안에서 고린도 교회처럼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다툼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간음이나 음행하는 사실까지 벌어질 정도로 타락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유가 뭐냐? 천국에 대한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을 바라볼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의 말씀 보면 예수 믿는 자를 가리켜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게 된 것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이 이름이 붙여졌거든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요, 믿는 자들이 스스로 붙인 명칭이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안 믿는 자들이 볼 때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사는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야, 정말 안디옥 교회 교인들 그 모습은 정말 예수 믿는 자 같아. 정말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사니까, 야, 저 사람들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이 믿는 사람에게 붙여준 이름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시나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사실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과연 저 사람들은, Youngdo Church 성도들은 정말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불려질 정도로 여러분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해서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이고 목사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뭐 그까짓 것 뭐 천국의 상급과 면류관 안 받으면 어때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하늘나라에만 들어가면 되지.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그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불행한 생각인지를 아셔야 돼요. 그것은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과 면류관을 받는 자와 받지 못하는 자의 차이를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또 큰 면류관과 작은 면류관의 차이가 얼마나 엄청난 차이인지를 모르셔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차이가 어느 정도일까? 여러분, 우선 면류관을 받는 자와 못 받는 자의 차이는 어떤 정도의 차이냐? 천국과 지옥과 같은 차이라고 해도 지나친 표현 아닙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차이하고 똑같은 겁니다. 마치 그물을 가지고 고기를 많이 잡는 사람과 잡은 사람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사람과의 차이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가리켜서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물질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시다. 한 마리 고기도 못 잡았다고 합시다. 이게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가리켜서 천추의 한이다, 천추의 한거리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커서.
그리고 큰 면류관과 작은 면류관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부끄러움과 영광스러움의 차이입니다. 이루지 못한 부끄러움이 어떤 부끄러움이냐면 벌거벗은 것 같은 부끄러움이라, 부끄러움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불 가운데 받는 구원과 같다고 하는 부끄러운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주님 주신 그 기본적인 구원만 받고 벌거벗고 구원받기를 원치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천국의 크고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얻을 수 있도록 이 땅 위에서 힘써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운다고, 믿음을 지킨다고, 달려갈 길을 달려간다고, 내가 부르심의 상을 쫓아간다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면류관을 가리켜서 일곱 가지 면류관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면류관이 어떤 면류관인지 아세요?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나오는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두 번째 큰 면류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나오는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큰 면류관은 의의 면류관으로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나옵니다. 네 번째 큰 면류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 썩지 아니할 면류관. 다섯 번째로는 큰 면류관이 계시록 사 장 사 절에 나오는 금면류관. 금면류관이 제일인 줄 아셨죠? 아니에요. 여섯 번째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나오는 자랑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기쁨과 즐거움의 면류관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구 절에 주님이 주님이 주신 계명 가운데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거나 가르치는 사람은, 잘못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아주 작은 사람으로 일컬어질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반대로 그 작은 계명일지라도 그것을 내가 직접 행하면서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일컬어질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런 크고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 가운데 아주 작은 것이라도 어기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일곱 가지 면류관을 얻도록 죽도록 충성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를 드립니다. 특별히 주님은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르친다는 게 뭐예요? 가르치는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가르침이 뭔지 아세요? 뭐 지식적으로, 말로, 이론적으로 가르치는 게 가르치는 건 줄 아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가르치는 것 중에 최고의 가르침이 뭐냐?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 부모들이 자식들한테 보여주는 게 가장 큰 교육이에요.
보여주는 건 개떡같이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건 뭐 그냥 지식적으로 말로 가르쳐준다고 해서 그게 뭐 가르쳐지는 건 줄 아세요? 여러분, 주님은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작은 것이라도 계명을 따라 그걸 지켜 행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서 하늘나라의 상과 면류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 지키는 거, 헌금하는 거, 봉사하는 거, 충성하는 거, 전도하는 거 다방면으로 자기도 행하면서 또 자기는 행하지 않으면서 자기는 보여주지 않으면서 남한테 시키는 사람, 요것도 아주 못된 신앙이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도 행하면서 보여주면서 다른 사람을 가르쳐 배우도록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목장에서는 목자 목녀들이 무엇을 합니까? 몸소 섬기고 사랑하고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그것을 보는 목원들이 자기들이 무슨 뭐 가르쳐서가 아니라 그걸 몸소 보여주니까 그걸 보고 배워갈수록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계명을 잘 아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이, 잘 가르쳐 주어야 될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네들도 그렇게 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잘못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진실한 제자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에게 배우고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을 본받고 또한 다른 사람을 가리켜서 하늘나라 큰 자가 되도록 만들어주시고 세워가시는 섬김의 복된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장차 하늘나라에서 여러분들은 큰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고 칭찬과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나라 저 천국에는 우리에게 있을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젠가 우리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주님 나라 들어가서 면류관을 받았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천국 백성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거기에 머무르고 아니라고 안주하는 자가 되지 말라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기를 소원하시는 주님의 소원이 오늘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믿노라 하면서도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서도 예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사랑으로 섬기는 섬김도 없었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외식적이고 형식적이고 바리새인처럼 겉과 속이 다른 신앙생활, 교회 안의 신앙생활과 교회 밖의 신앙생활이 전혀 다른, 백팔십 도 다른 신앙생활, 외식의 생활은 아니었습니까? 내 속에 더럽고 추악한 음행과 그리고 탐욕과 욕심이 가득 차 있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 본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신, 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소원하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잠깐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